이번 시간에는 그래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 1편은 막대 그래프, 파이 그래프, 미터 그래프, 폐곡선 그래프까지 일단 설명을 드리고요. 나머지 밑에 있는 트렌드 로깅, 분포도에 관련돼서는 별도로 또 강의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쉬운 그래프가 이제 막대 그래프죠. 막대 그래프 작성하시고 메모리 D0 값을 표시를 할 건데 최대 최소 값은 고정값으로 0부터 100까지 표현을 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표시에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이제 검정색인데 앞색을 빨간색으로 바꿀 거고요. 눈금 개수를 총 10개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격, 이 눈금과 그래프가 떨어진 이 간격을 지금 5만큼 줬는데 1로 해서 그래프 바로 옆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고요. 옆에 있는 숫자는 별도로 글씨로 작업을 하셔도 되겠고요. 그런 다음에 D 메모리를 자동으로 올리게끔 하기 위해서 flag에 가보시면은 underbar T 20ms flag가 있죠. 그리고 F10번 increase D0, 그 다음에 F6번, F10번 클 때 D100 값이, D0 값이 100보다 크게 되면 move 0 값을 D0에 두면 이 D0 값은 0과 100 사이를 계속 반복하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LC 시뮬레이터 실행시켜 주시고요. 데이터 값이 회전하는 게 확인이 되고요. 그런 상태에서 터치도 시뮬레이션을 돌려주시면 그래프가 0에서 반복해서 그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색깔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조건에 가보시면은 조건을 그냥 하는 것보다는 조건을 넣는 게 훨씬 더 유연하죠. 그래서 조건을 일단은 피연산자 현재 기준값 D0가 되겠습니다. D0가 작거나 같을 때 피연산자 2는 50보다 고정값이죠. 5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전경색을 녹색으로, 초록색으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또 붙고요. 수정하실 때는 점점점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게 삼항연산자로 50보다 크거나 여기 피연산자 가운데 거를 기준연산자로 바꾸고요. 왼쪽은 50보다 크거나 또는 80보다 작거나 같으면, 여기는 고정값으로 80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렇게 마무리를 지면은 50하고 80 사이가 되는 거죠. 이때는 노란색으로 표시를 하고요.
그리고 하나 또 추가해서 기준 device가 크면 80보다 피연산자 두 번째 거는 B항은 고정값으로 80을 80보다 크게 되면, 이렇게 하면 이제 이때는 빨간색으로 표현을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제 세 가지의 경우에 대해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시키면은 그래프의 색깔이 50을 넘으면은 노란색, 80을 넘으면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죠. 여기 지금 PLC 프로그램이 너무 빠르다 싶으시면 이거를 underbar 100ms로 변경을 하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50 하면 노란색, 80 하면 빨간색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막대 그래프였고요. 물론 이제 채워지는 방향이나 이런 거를 조금씩 이제 다르게는 할 수 있죠. 요거 말고 이제 요 채워지는 방향을 지금 표시 보시면은 채운 방향이 아래에서 위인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채워질 수도 있죠. 그때는 눈금도 사용을 안 하고요. 눈금도 배경 이미지도 사용 안 하고 눈금도 0 하면은 눈금이 아예 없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하면, 그리고 점선 같은 걸로 이렇게 처리를 하면 progress bar, 진행바 같은 이제 느낌을 주는 거죠. 시간 진행바. 그래서 이걸로 그대로 테스트를 해보시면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윈도우에서 뭐 프로그램 깔거나 할 때 progress bar가 진행이 되는데 이제 그러한 모습을 뉘앙스를 풍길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이제 기본적인 막대 그래프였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파이 그래프. 파이 그래프는 연속된 데이터를 가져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D0 값을 일단 쓸 거고요. 표시해 보시면 채널 수가 3개인데 이 채널 수가 3개라는 거는 D0, D1, D2 3개의 값을 가지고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3개의 값을 비율로 산정을 해서 본인이 비율을 알아서 이제 표시를 하는 거고요. 색깔도 뭐 또 비슷한 방법으로 조건을 주시면 되겠지만 조건이 아예 없죠, 여기는. 그래서 일단은 D0 값을 가지고 올 건데 D0 값만 가지고 오면은 제대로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두 개의 값은 나머지 D1, D2의 값은 제가 임의로 값을 입력을 할 겁니다.
그냥 현재는 D0 값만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3개의 값, 물론 이제 3개의 값은 정해진 수에서 변경이 돼야 되겠지만 지금 당장은 여기 모니터에서, 디바이스 모니터에서 D1 값을 한 약 20값, 그리고 D2 값은 뭐 50값 이렇게 하면은 이 앞에 있는 값이 이제 100인 거죠. D0 값인 거죠. D0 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비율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나머지는 비율이 점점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비율대로 이 전체를 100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그 비율대로 모양을 나타내는 게 그래프 중에 파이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퍼센테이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표시해 보시면은 시계 방향, 시작 위치, 그리고 데이터 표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데이터가 표시가 되죠. 그래서 이대로 보시면은 비율이 점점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예. 이렇게 비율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고, 나머지 그림 같은 거는 뭐 이렇게 그려주시면 색깔별로 범례죠. 범례는 별도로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게 파이 그래프가 되겠고요. 뭐 미터 그래프는 막대 그래프를 그냥 동그랗게 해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D0 메모리 최소 최대값은 100으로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건을 달아서 이 바늘의 색깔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막대 그래프가 유사하고요. 근데 여기서는 따로 하진 않을 거고요. 빨간색으로만 표시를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눈금이 5개인데 이것도 10개로 바꾸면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눈금이 이제 검정색이라 지금 표시가 잘 안 되죠. 그래서 경계선색은 빨간색, 바탕색, 눈금색을 파란색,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표시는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바늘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게 미터 그래프고요. 폐곡선 그래프도 특별하진 않습니다. 폐곡선 그래프도 타원이 있고 다각형이 있는데 타원을 보시면 이렇게 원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D0 값 주시고, 표시도 뭐 그냥 막대 그래프의 모양을 타원으로 한 거 이제 그 정도인 거죠. 그래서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인데 아래에서 위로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눈금 개수도 10개, 뭐 간격은 뭐 5만 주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죠. 그리고 채움 색깔은 전경색, 이거는 뭐 노란색으로 채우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패턴을 약간씩 준다고 하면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그냥 모양이 이럴 뿐인 거지 막대 그래프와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여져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 타원 폐곡선 그래프도 똑같이 같은 내용으로 조건 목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막대 그래프, 파이 그래프, 미터 그래프, 폐곡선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